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요한복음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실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으시고 나에게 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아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제가 요한복음 육 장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가만히 보면 대화 형식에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과 무리들과의 질문하고 대답하고 예수님과 무리들이 함께 서로 대화하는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이 대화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을 다루고 있는데, 오늘 이들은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사건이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이 있은 다음의 사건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나서 이 무리들이 예수님이 함께 있으면 많은 어떤 유익이 있으니까 예수님을 계속 찾아다니는 겁니다. 예수님이 어디 계신 거야? 예수님과 제자들이 어디시지? 찾아보는데 찾아보는데 안 보이는 겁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안 보입니다. 찾다가 찾다가 오병이어의 기적이란 벳새다 들판에서 찾는데 안 보입니다. 누군가 얘기합니다. 배 타고 건너갔다. 그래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이야기를 듣고 배를 타고 이 사람들도 배를 타고 건너갑니다. 가버나움으로 갑니다. 왜냐하면 어제 저녁에 제자들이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갔다 하는 소리를 듣고 또 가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보았기 때문에 쫓아간 겁니다. 배를 타고 건너서 가버나움에 가보니까 거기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같이 있는데 예수님이 같이 계신 겁니다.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아니, 예수님 어떻게 여기 오셨습니까? 어떻게 예수님 여기 오셨습니까? 아니, 언제 오셨지요? 왜냐하면 분명히 제자들만 가는 거 보았거든요. 예수님이 같이 가는 것을 본 적이 없는데 제자들만 가는 거 봤는데 예수님이 와 계시니까, 아니 도대체 예수님이 언제 오셨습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이 보내놓고 광풍이 일어났을 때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과 함께 합류했는데 이 사람들이 그거를 알 리가 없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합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그들의 찾아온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칭찬이 아니라 책망조로 말씀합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아멘. 자, 예수께서 그들을 말씀 맞이하면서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뭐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이 말씀을 합니다. 뭐냐면 너희들이 나를 찾아온 것은 내가 내가 어떤 기적을 행하는 것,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신성을 가진 분으로 그렇게 믿고 따라오는 것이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아, 예수님께 가면 또 뭔가 얻을 수 있겠구나, 뭔가 먹을 게 있다, 뭔가 얻을 수 있구나라고 그런 어떤 욕심에 그런 마음에 찾아온 거 아니냐 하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들이 겉으로는 예수님을 보고 싶어서 예수님의 사모하는 마음으로 쫓아오고 배 타고 막 쫓아왔지만 실상 그들의 마음 속에는 그들은 세속적인 목적과 동기가 있었던 겁니다. 지극히 인간적인 동기와 목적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멀리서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칭찬이 아니라 책망조로 말씀하신 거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기적을 보면서도 아, 이분이 정말 우리 기다렸던 메시아인가? 아, 그래? 신성이, 신성이 있으시네. 정말 구세주인가? 이렇게 예수님을 어떤 생각하고 믿으려는 마음은 전혀 없고, 야, 이분에게 가면 뭔가 얻을 수 있고 치유받고 뭔가 먹는 게 생기는구나. 어떤 지극히 인간적인 마음, 육적인 어떤 욕망에 의해서 예수님을 따라왔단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예수님을 찾아오는 순서, 예수님을 쫓아오는 그들의 그 마음, 그 의도가 순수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늘날 여러분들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십니까? 어떤 마음으로 여러분 예수님을 믿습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교회 왜 오십니까? 교회 왜 다니십니까? 바쁜데, 더운데, 집에 가만히 계시면 좋은데 왜 교회에 오십니까? 오늘 이 질문을 깊이 생각하십시오. 내가 교회에 왜 오는가? 한국 기독교 목회자 협의회에서 이천십이 년도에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한국인의 종교생활과 의식조사라는 제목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저 그 가운데 질문이 기독교인인 경우 교회를 왜 다니는가? 교회를 왜 다닙니까? 하고 질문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세 가지 종류 나오는데 제일 첫 번째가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나온다. 마음의 평안. 두 번째가 구원과 영생을 얻기 위해서 나온다. 세 번째가 건강, 재물, 성공 등 축복을 받기 위해서 나온다. 이게 기독교인들에게 나온 데이터입니다. 첫 번째가 뭐예요? 마음의 평안. 아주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구원과 영생, 그리고 건강과 재물, 성공 등의 축복. 근데 그 조사를 하면서 데이터를 한 연구기관에서 대놓은 그 데이터가 뭐냐면 십이 년뿐만 아니라 과거에 했던 통계와 함께 비교해 보니까 또 다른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게 뭐냐면 두 번째 나왔던 구원과 영생에 대한 어떤 그, 그 관심, 구원과 영생에 대한 응답은 점점점 줄어들고 줄어들고 건강이나 재물이나 성공 등 축복에 대한 그런 마음이 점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구원과 영생, 교회 나오는 이유가 구원과 영생은 점점 마음이 줄어들고 오히려 성공, 축복, 기복신앙 이런 부분이 점점 통계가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옛날로 돌아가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기복주의로, 물질주의고 세속적인 거고, 교회에 나오는 근본적인 이유, 목적이 점점점 달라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현실 문제에 급급합니다. 살아가는 여기, 먹고 사는 것. 현실 문제, 이 땅에 대해서 여기에 너무 관심을 가지다 보면 우리의 관심은 천국, 영원, 영적인 부분에서는 별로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왜요? 여기 지금 먹고 살기 바쁘니까. 물론 힘드시지만 그러나 근본적으로 내가 무엇을 생각해야 되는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이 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위의 것을 찾으라고 말합니다. 위의 것은 천국을 말합니다. 하늘나라를 말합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 땅의 것을 찾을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찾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땅의 것은요, 썩을 양식이에요. 먹어도 결국 죽게 될 썩을 양식입니다. 이것을 위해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증하시고 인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예수님이 주시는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여기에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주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 살아. 우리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동안 얼마나 삽니까? 기껏해야 백 년? 뭐 건강 좋으시면 백이십 년? 이 땅 얼마 살지 못할 땅, 더군다나 진정한 나에게 구원이 보장되지 않는 이 땅에 마음을 두기보다는 영생과 구원이 있는 천국을 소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천국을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생각 속에 천국에 대해서 얼마나 생각하십니까? 오늘 주님 말씀합니다. 영생을 하도록 있는 양식을 누가 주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주십니다. 영생을 하도록 주시는 이 양식은 예수 그리스도가 주십니다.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오늘 말씀합니다. 인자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간이 아무리 자신의 방식대로 노력하고 애쓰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내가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에 의해서 은혜로만 주시는 선물인데, 이것은 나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사람, 예수님과 관계가 있는 사람에게만이 이 영생을 하도록 있는 이 양식이 주어지는 겁니다. 아무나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 말씀하시니까 무리들이 얘기합니다. 주님, 선생님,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여기 질문을 잘 보십시오. 어떻게 해야라고 합니다. 이들은 그 하늘 생명의 그 영생하도록 양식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뭔가를 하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소위 말하는 선한 일, 착한 일, 덕을 행하는 일, 이런 일을 하면 얻는 줄로 잘못 알고 있었던 겁니다. 뭔가 착한 일을 하고 뭔가 공로를 세우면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전형적으로 공로주의입니다. 내가 무엇을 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없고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이만큼 복을 주셔야 됩니다라는 생각. 잘못된 것이죠. 여러분, 구원은 우리의 노력으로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것을 하고 뭘 하고 뭐 하고 아무리 애를 써도 나의 공로, 나의 노력으로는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들의 대답에 질문에 예수님 대답하십니다. 이십구 절 말씀. 하나님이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일이니라. 우리 이십구 절 같이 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예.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은 예수님을 믿는 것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됩니다. 아무도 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다 하실 때에도 그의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라고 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의로 인정하시고 여기셨다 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믿음입니다. 믿음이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인정하게 된 유일한 이유였습니다. 모든 사람은 예수님을 통해서만 의롭게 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교회에서 뭐 이런저런 일을 하고 오랫동안 믿었고 많은 수고를 하고 성경학교 수련 동안 많이 봉사했다고 할지라도 내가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진실로 믿지 않는다면 그 누구도 주님 앞에 인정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수련회 성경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늘 강조하고 싶은 것이 뭐냐면 믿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히 믿느냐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사람은 예수님을 진실로 믿는 사람들 뿐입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이 하나님의 일이고 동시에 이 사람에게 오늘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이 주어지는 겁니다. 영생하도록 있는 그 양식은 예수님과 관계가 돼 있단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무리들이 얘기합니다. 그러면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 보내신 사람이라 우리에게 뭔가 기적을 좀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해보십시오. 기적을 해보라고 나옵니다. 기적을 나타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보내신 사람인 것을 믿게 해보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기적을 보면 믿겠다는 말입니다. 사실 그들은 이미 고전에 오병이어의 기적뿐만 아니라 많은 기적들을 보았습니다. 치유와 또 많은 역사들을, 예수님 하신 기적들을 보았는데 또 기적을 해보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얼마나 마음이 완고한지요. 계속해서 기적에만 집착을 합니다. 기적을 보아야 믿을 수 있겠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불신자들에게 전도하다 보면 잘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정말 뭔가 특별한, 특별한 뭔가 확신 있게 뭔가 나타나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불신자뿐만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도 그렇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아, 내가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 나에게 만나주시면 좋겠다. 그럼 내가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굳건히 서서 끝까지 갈 텐데, 아, 정말 환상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이 나에게 만나주셔서 말씀해 주시고 나에게 뭔가 말씀을 주시면 좋겠는데, 여러분, 기적은요, 기적은 그 순간 그때뿐입니다. 기적이나 뭔가 특별한 것을 보면 믿음이 생길 것 같습니까? 그때뿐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은혜로 구원해 주시고 출애굽해서 광야 생활에서 많은 기적들을 보았지 않습니까? 만나를 갑자기 내려주시고 메추라기 떼가 날라와서 먹게 해주고 바위에서 물이 나오고 쓴 물이 다른 단물 되고 전쟁에서 이 주님의 은혜로 이기게 하시고 많은 기적들을 보았는데 그들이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때뿐이에요. 그때만 와 하고 나서 또 돌아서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이게 사람의 속성입니다. 여러분도 안 그럴 것 같은가요? 마찬가지예요. 그때뿐입니다. 그러자 무리들이 얘기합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우리의 모세, 우리의 지도자 모세가 하늘에서 빵을 내려서 우리 조상들에게 먹게 했습니다. 우리도 좀 먹게 해주십시오. 이들이 믿고 있는 것은요, 구약 성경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 당시 그들의 입술로 전해오는 미드라시라는 구전 전승을 믿고 있었던 겁니다. 그 구전 전승에는 뭐냐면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압제할 때 구원자, 첫 번째 구원자인 그 모세, 첫 번째 구원자가 와서 우리에게 하늘로부터 만나를 주신 것처럼 지금 또 다른 두 번째 구원자가 오면 그분은 우리에게 우리에게 먹을 것, 우리에게 육신의 양식을 채워준다는 그런 어떤 그들의 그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니까 그러면 당신이 우리에게 첫 번째 구원자처럼 우리에게 만나를 먹게 해주십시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당신이 우리에게 첫 번째 구원자신 그분처럼 만나를 우리에게 먹게 해주시면 그분이 적어도 당신은 모세나 혹은 모세가 더 위대한 것 같이 우리가 인정하겠습니다. 그런 얘기. 예수께서 다 말씀하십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우리 같이 봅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 말씀합니다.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사람은 모세가 아니다. 너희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모세가 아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전통적인 신앙, 그들이 가지고 잘못된 것을 깨우쳐 주시고 가르쳐 주는 겁니다. 만나를 이스라엘에 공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 지금도 계속해서 내리는 참떡, 생명의 말씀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분명히 가르쳐 줍니다. 그러면서 참떡을 주시나니 그랬습니다. 참떡을 주시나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이 주신다는 말 속에는요, 계속적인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구약시대에 내려주셨던 그 만나를 예수님을 통해서 지금도, 예수님을 통해서 지금도 주신다는 겁니다. 지금도 주신다는 거죠. 세상에 생명을 주시는 참떡이신 예수님을 믿으면 과거에서 주셨던, 만나를 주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도 예수님을 통해서 영생의 떡을 주시겠다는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계속해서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백성들은 그 말귀를 알아듣지 못합니다. 예수께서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이 전날 밤에 포도주와 떡을 취해서 성찬식을 베풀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말씀합니다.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을 주시며 가라사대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다 그랬습니다. 떡을 주시면서 이것은 내 몸이다. 이 말씀을 다른 말로 하면 나를 믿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들은 여전히 눈에 보이는 떡에 급급합니다. 하늘 양식 잘 모릅니다. 그냥 눈에 보이는 떡, 여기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말하는 그 천국, 영생의 떡 이런 거 관심도 없고 모릅니다. 그저 눈에 보이는 육의 떡, 육신의 떡, 여기에 급급, 이 세상 여기에 급급해서 지금 거기에 매여 있습니다. 하나님은 광야 이스라엘에게 모세를 통하여 만나를 주셨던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는 영원한 생명에 들어간 양식을 지금도 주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영생에 이른 떡, 양식을 먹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른 어떤 것으로 없습니다.
그랬더니 무리들이 말합니다. 그러면 그 떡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여러분, 그 떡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이 말도 역시 여전히 거기에 매여 있는 거예요. 떡을 달라고. 이 떡을 달라는 것은요, 실제 그 먹을 수 있는 떡을 달라는 그 얘기거든요. 여전히 이들은 지금 앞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있습니다. 그분이 지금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메시아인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그저 떡, 떡 여기에 급급해하고 있습니다. 세상 양식, 세상 생활 여기에 매여 있는 것이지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모르고 믿지 않고 있는 그들의 모습이에요. 그들이 뭐라고 답해야 맞습니까? 아, 그러면 제가 예수님 당신을 믿습니다. 이렇게 해야 맞는 겁니다. 이 땅에 영생을 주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 제가 당신을 믿습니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그들은 여전히 떡을 주십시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됩니다. 예수께서 말씀합니다. 삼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봅니다. 삼십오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됩니다. 예수께서 오면, 예수께 오면 주리지 않을 것이요 다시는 목마르지 않게 해주겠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무리들은 이 사실을 몰랐습니다. 영적 눈이 가려서 몰랐습니다. 그냥 눈에 보이는 것, 그저 빵을 얻고자 쫓아다녔습니다. 그저 기적을 보려고 쫓아다녔습니다. 뭔가 선한 일, 착한 일을 하면 구원받는 줄로 알았습니다. 예수를 믿지는 않고 축복을 바라고 육적인 유익을 위해서 그들은 열심히 예수님을 쫓아다녔던 겁니다. 다시 말하면 헛수고한 거죠. 헛수고한 겁니다. 엄청난 착각을 했던 겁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냥 자기의 유익, 세상적인 유익을 위해서 쫓아다녔던 그들은 결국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결국은 그게 충족되지 않으니까 다들 떠나버렸습니다. 다들 떠났어요. 여러분, 한 장 넘겨서 육십육 절을 보십시오. 육십육 절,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잘 모르니까, 믿지 않으니까 결국은 예수님을 떠나갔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떠나갔어요. 많은 사람들이 떠나갔어요. 예수님을 분명히 알지 못하고 분명히 믿지 못하니까 결국은 떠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교회 왜 다니십니까? 교회 왜 오십니까? 그 설문처럼 복을 받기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혹은 뭐 권위에서 억지로 오셨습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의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근본적인 질문.
때때로 보면 나오시다 도중에 멈추는, 멈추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에 대한 분명한 교회 다닌 이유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을 보셔야 되는데, 구원을 보셔야 되는데 사람을 보고 사람의 말 때문에 흔들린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교회 존재 이유, 교회 다녀야 되는 근본적인 이유가 뭡니까? 죄 문제 아닙니까? 예. 죄에서 구원받기 위함이요, 또한 천국이 천국이 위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두 가지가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되어 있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이 부분들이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교회 다닌 이유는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이유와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어야 이 부분이 해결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무리들은 이 사실을 몰랐습니다. 여전히 육적인 복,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따라다니다가 결국은 다 떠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떠나시렵니까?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이해와 분명한 믿음이 없으면 떠납니다. 내가 말씀을 공부하고 말씀 안에 온전히 서 있지 못하면, 이해가 안 돼 있으면 흔들립니다. 여러 가지 상황이 주어지면 흔들립니다. 그럼 결국은 이들처럼 떠날 수가 있습니다. 말씀 공부에 열심을 내셔야 됩니다. 분명한 이해 그리고 분명한 믿음을 위해서 들어와야 됩니다. 세상에서 썩어 없어질 양식을 위해 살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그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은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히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오늘 말씀처럼 영생하도록 있는 그 양식이 여러분의 것이 되고 여러분이 주어지는 겁니다. 이 시간 함께 잠시 눈을 감아 보십시다. 눈 감으시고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교회에 왜 나오는가? 나에게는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분명한 믿음이 있는가? 이 시간 함께 우리 조용히 묵상하면서 함께 소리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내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나에게 분명히 구원의 확신이 있다 그러면 하나님, 제가 이 땅의 삶이 아니라 천국을 소망하며 살게 해주십시오. 기도하시고, 아직도 내 안에 분명한 구원의 확신이 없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아직 없다, 분명히 믿음이 없다 그러면 이 시간 주님, 제가 주님을 영접합니다. 주님, 제 안에 들어오셔서 저를 삼아주, 저를 그 구세주 삼아주시고 저를 인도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오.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내 삶에 들어오셔서 제 모든 것을 주관해 주십시오라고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십시오.